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도 안녕. 오늘은 바삭바삭하기로 유명한 노랑통닭을 먹어볼 거예요. 근데 이제 노랑통닭에서 제일 유명한 치킨이 순살 3종 세트더라고요. 근데 저는 뼈도 먹고 싶은 거예요. 치킨에 뼈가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뼈 치킨도 시켰죠. 짠! 맛있겠죠? 먼저 기본 후라이드부터 먹어볼게요. 와, 진짜 바삭바삭해 보인다. 다리가 어딨지? 먼저 다리부터 먹어볼게요. <laughs> 맛있다. 이게 엄청나게 바삭바삭해요. 보세요. 과자 같다. 이게 덜 짠 착한 치킨이래요. 염분기가 적은 치킨이라서 약간 착한 치킨으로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약간 심심하기도 해요. 약간 건강한 치킨을 먹는 느낌? 진짜 옛날통닭 먹는 느낌? 맛있어. 다음 이거 순살. 이쪽이 간장 아마 깐풍인가? 간장 종류의 치킨이고 이쪽은 반 양념치킨이에요. 그러면 간장부터. 진짜 맛있어. 맛있어.
진짜 안 짜요. 진짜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간장치킨보다 안 짜고 이 고추들 때문에 아주 살짝 매콤해요. 그리고 간장 달달한 간장향이 확 퍼져요. 근데 바삭바삭해서 맛있지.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요. 맛있다. 매워. 이 양념치킨은 조금 매워요. 약간 생강향이 많이 나는 양념 소스 맛? 약간 매콤한 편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양념 소스에 푹 젖어 있어서 바삭함의 정도로 따지면 얘가 최고 바삭함, 바삭함 별 5개, 바삭함 별 3개, 바삭함 별 1개입니다. 완전 맛있어. 왜 이렇게 맛있지?
이게 진짜 맛있다. 이 깐풍 간장 치킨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외국인들이 우리 한국에 와서 이것을 드신다면, 노랑통닭에 오신다면 이거 간장치킨하고 후라이드 반반으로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딱 감칠맛 딱 나고 적당히 달콤한 딱 좋은 맛이야. 이런 바삭한 껍데기들도 많아요. 약간 이런 게 많아서 술안주다. 맛있어. 뭔가 옛날 통닭하고 식혜를 이렇게 같이 드니까 약간 정겹지 않나요? 아, 물론 이건 옛날 통닭이 아니지만. 아니야, 여기 써있어. 가마솥에 튀겨서 더욱 맛있는 추억의 옛날 통닭. 옛날 통닭 맞네. 그지? 이런 봉투에 오면 옛날 통닭이죠? 그쵸? 옛날에 할머니가 꼭 이런 데에다가 종이에 싸서 오는 치킨 같은 거 꼭 시켜주셨었는데 맛있었어. 추억이다.
맛있어. 바삭바삭하기로 유명한 노랑통닭 치킨을 먹어봤는데 진짜 바삭바삭하네요. 뭔가 과자를 먹는 듯한 느낌도 들어서 영화 보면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갑자기 생각났다. 특히 간장치킨, 깐풍치킨이 맛있네요. 그럼 안녕.
잠깐.